기아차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. 기아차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삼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구만 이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대비 약 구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구만 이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만 구천삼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사백이십팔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사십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기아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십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백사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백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백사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가장 많은 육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가장 많은 이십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약 삼십팔 점 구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약 삼십팔 점 구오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약 삼십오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구십팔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오십이조 대비 약 팔십칠 점 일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십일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조 대비 약 삼백칠십팔 점 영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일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조 대비 약 이백삼십삼 점 칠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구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 기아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사 점 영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 점 칠팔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팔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육 배에 비해 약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일 점 이육 퍼센트, 알오이는 이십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.
기아차의 시가총액은 삼십칠조 이천육백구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매출액은 구십팔조 육천사백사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십일조 칠천육백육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조 천구백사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기아차에 대해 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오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십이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구만 팔천삼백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육만 천오백 원에서 구만 이천칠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기아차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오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